이번 가을, 겨울철 스타일을 완성할 완벽한 큐롯 팬츠를 찾고 계신가요? 데일리앤 플린트 뒷밴딩 7부 울 모직 큐롯 팬츠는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잡은 아이템입니다. 부드러운 울 소재로 따뜻함을 유지하면서도 신축성 좋은 뒷밴딩 디테일이 하루 종일 착용해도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와이드 핏과 핀턱 디테일이 우아한 실루엣을 만들어주어 격식 있는 자리부터 캐주얼한 일상까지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어떤 상의와 매치하든 멋스럽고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 매일의 패션 고민을 덜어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이 우아하고 실용적인 큐롯 팬츠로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